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요한복음 6장 39절에서 40절의 말씀으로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는 세상에 계실 때 자신을 믿지 않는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그들의 믿음이 없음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들은 먼저 믿어야 될 자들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한 것입니다. 오늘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예수께서는 자신에게 오는 자들을 향해서 그들 모두가 구원을 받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하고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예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36절에서 38절에 보면 그러나 내가 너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예수께서는 믿는 자들을 부르십니다. 그러나 그에게 오지 못하는 자들은 택함을 받지 못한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도 믿지 못하는 것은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믿지 못해서입니다. 유대인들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에 대해서 의문을 가집니다. 그들은 예수께서 베들레헴에서 오신 것이 아닌 갈릴리 나사렛에서 오셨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만큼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철저하게 불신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자들은 그에게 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자신을 믿는 자들은 누구든지 구원함을 얻게 해 주셨습니다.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오셨기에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택한 자 모두를 하나도 잃지 않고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그들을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십니다. 이것은 최후의 심판을 위해서 모두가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믿는 자는 영생을 얻습니다. 그것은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께서 영혼들을 하나님의 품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 있는 생명 가운데서 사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실 것을 믿습니다. 이것을 믿는 자들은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주셨음을 믿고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부활신앙이 없다면 그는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영원한 생명이 있기에 세상에 소망이 없어도 살아갈 이유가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을 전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온전히 이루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실 하나님의 역사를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